안녕하십니까. 원픽 세금신고서 작성 기초실무의 5분 특강 남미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계 프로그램에서 부가세 신고서 작성 실무 중 음식점에 해당이 됩니다. 부가세 신고 업종에 따라서 자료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음식점업은 계산서 자료 수치가 중요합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가가치세 신고 자료 안내문을 발송을 해서 기본적인 자료가 다 수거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직전 분기에 신고했던 자료를 검토를 해서 현 분기 신고 자료를 해당된 내역이 발생된 부분이 있는지 검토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음식점업은 요즘 또 배달앱 등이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 내용도 자료를 정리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국세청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자료를 수거를 해서 자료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종이 세금계산서와 종이 계산서 그리고 신용카드 자료를 수거를 해서 자료 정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시설투자 등 자산구입 관련 내용이 있으면 계약서 등을 자료 준비를 완료를 해야 합니다. 신고서 작성을 위해서 모든 자료가 다 준비가 되면은 신고서 작성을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업자 회사 등록입니다. 프로그램 화면으로 들어와서 회사 등록에 보면 업종 코드가 있습니다. 업종 코드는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된 주업종 코드로 환경을 바꿔서 꼭 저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 통장 내역도 입력을 해주고요. 기타 사업자 등록증 사항에 있는 모든 정보를 빠짐없이 회사 등록을 완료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업자 환경 설정입니다. 사업자 환경 설정은 매입매출 전표 입력을 할 때 기본 계정 설정을 하기 위해서 환경을 바꿔 놓으면 계정 과목으로 바뀝니다. 그 과정을 환경 설정을 완료를 해 놓습니다. 다음은 전자세금계산서 외 자료 수집 및 자동 분개인데요. 국세청 자료를 프로그램으로 반영하기 위한 그런 과정인데, 내 자료 수집 항목을 모두 체크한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하는 일자를 선택을 하고 분개 생성을 통해서 프로그램으로 보내는 작업을 완료를 해줍니다.
다음은 국세청 홈택스 자료 조회입니다. 국세청에 있는 자료가 프로그램으로 모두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은 꼭 필요합니다. 전자세금계산서 합계표에 있는 금액이 모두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 외에 음식점업은 신용카드 매출 조회를 꼭 필요로 해 놓습니다. 나머지도 다 확인을 하지만 또 배달앱 매출, 단말기 매출에 해당되는 단말기 정보통신 금액도 확인을 해서 국세청 자료와 비교를 해서 자료 정리를 해 놓습니다. 종이 세금계산서의 매입 매출 전표 입력입니다. 매입 매출 전표에 신용카드 매입분 입력을 하고요. 종이 세금계산서를 찾아서 모두 반영을 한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마치는데요. 매입 매출 입력하는 과정에서 자료를 모두 신고에 해당되는 자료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합니다. 하면서 매입 중에서 시설 투자가 있었는지 불공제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을 마칩니다. 다음은 매입 매출장 검토인데요. 신고서 작성하기 전에 매입 매출장으로 들어와서 매출 금액과 매입 금액을 확인을 하면서 첨부된 서류와 일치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틀려진 부분이 있다 하면 다시 매입 매출 전표로 가서 내용을 수정을 해서 매입 매출장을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용카드 발행 집계표 마감인데요. 신용카드 발행 집계표는 단말기에 있는 금액하고 국세청에 있는 금액을 확인을 해서 신용카드 발행 집계표를 완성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음식점업은 배달앱 사용하는 내용에 대한 신용카드 자료를 잘 분석을 해서 매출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수령 합계표 마감인데요. 신용카드 수령 합계표는 매입 매출 전표에서 이미 정리를 한 내용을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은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을 모두 정리를 한 다음에 휴폐업 조회 등 사업 목적 관련 자료를 검토를 해야 합니다. 다음은 세금계산서 합계표 마감입니다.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들어오면 입력했던 자료가 불러오기를 통해서 모두 반영이 되는데요. 이때 종이 세금계산서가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는데, 이때 매입 중에서는 수수료 등 임차료 등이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할 때 기본 회사에 놓고 클릭을 하게 되면 반영한 자료가 보이게 되니까 그 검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계산서 합계표 마감입니다. 계산서 수치 자료를 확인을 하고 종이 계산서와 전자 계산서를 확인을 해서 자료를 정리를 합니다.
다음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 마감입니다. 음식점업의 계산서 면세 취득한 부분에 대해서 매입세 공제를 받기 위해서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을 해서 저장을 합니다. 공제율 확인을 하고 매입 계산서에 있는 금액을 확인한 다음에 신고서 작성을 저장을 합니다. 다음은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인데요. 신고서 작성을 할 때는 항상 매매출장을 검토를 하면서 신고서 작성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매출 금액이 모두 반영이 되어 있는지, 배달앱 등 음식점에 관련된 매출 금액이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매입 중에서도 내용을 확인을 해서 신고서에 모두 저장을 하는데요. 매입 금액에서 확인하는 방법은 배달앱 관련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게 보인다 하면 그 금액이 매출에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신고서 작성을 완료를 합니다. 사업장 현황 명세서 작성인데요. 음식점업은 기본적으로 사업장 현황 해당되는 기본사항하고 기본 경비에 대해서 작성을 해서 같이 신고서 접수를 해야 합니다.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검토인데요. 신고 자료를 정리한 자료를 매출 금액하고 과세표준 명세서에 있는 금액을 확인을 해서 신고서 저장을 합니다. 부가가치세 전자신고 제작인데요. 음식점업에 해당되는 첨부 서류가 모두 반영되었는지 서식명을 꼭 확인을 해서 저장을 하고 제작을 합니다. 국세청 접수증 관리입니다. 접수증은 제작한 신고 자료를 전송을 한 다음에 신고 내역으로 들어와서 접수증 확인을 하고 부가가치세 가상계좌 포함한 납부서를 출력을 해서 세금 납부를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음식점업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음식점업은 배달앱 등 수수료 관련 내역을 체크를 해서 매출을 정리하는 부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